안녕하십니까. 밀양 전경입니다. 밀양 전경. 안개 낀 밀양 전경. 일자봉에서 본 밀양 전경. 저 산내면 산내면 정면은 은강리 은강. 상동면, 좌측은 부북면. 밀양 삼운동 전경입니다. 밀양 삼운동 전경. 우측편에는 내일동 내이동. 아주 오늘 날씨도 좋고 구름이 쫙 찌가 멋있습니다. 아주 좌측편 여기는 예림, 언덕 밑에 있는 예림입니다. 저는 예림. 안개가 뽀한 끼가 참 좋습니다. 들녘의 곡식은 익어가지고 누렇고, 저쪽에 부북면 저기에 나노단지 생기는 데가 저 정면 나노단지 생기는 데. 밑에 고속도로는 부산 대구 간 고속도로. 지금 차가 왱왱왱왱 하면서 지금 왔다 갔다 하네요. 저 앞에 보이는 강은 영남루 앞에 배다리강 그러지. 옛날에 배다리강. 배다리. 저 우측편에, 좌측편에 저 위에 저는 사포공단. 구름 위에 산이 있네, 그지? 구름 위에 산. 구름이 뽀얗게 산 중턱 밑으로 그래 쫙 깔렸어요. 지금 자꾸 이제 그치는 상태네, 그치는 상태.
여기는 다완 앞들, 다완 앞에 암새들이 다르나? 여기에 하우스하고 농사 짓고 하우스 단지처럼 있죠, 그지? 하우스. 밀양에는 하우스를 많이 해요. 고추, 특히 고추, 뭐 나물 종류도 많이 해요. 나물 종류. 흐르는 이 강은 그러니까 밀양강이지, 밀양강. 저 우측편에 저기는 큰 높은 산, 저거는 운문산, 억산. 저 넘어가면 저 이제 운문사예요, 운문사. 저 우측 산 넘어가면. 또 우측 저 산 넘어 우측편에는 저기는 얼음골, 뭐 천황산 뭐 그래 있지요. 그 옛날에 그 스님들은 저 내원사, 표충사, 뭐 석남사, 저 운문사 일로는 전부 산길로 다닌 것 같아요. 산길로. 저도 등산을 다녀보면 산길이 빨라요, 일반 도로보다. 그 요사이는 교통이 좋아가지고 뭐 차로 이래 뭐 다니니까 교통을 이용해야 되지만 옛날에는 산 능선을 전부 이용했는 것 같아요. 산을 능선 넘어가면 큰 또 절이 있고 또 능선 넘어가면 큰 절이 있고 그래요. 그래서 등산을 이래 다니다 보면 지름길이 바로 산을 넘어가는 겁니다. 산을 넘어가는 거예요. 아주 그게 지름길입니다. 지름길. 옛날에 그래서 뭐 축지법도 썼니 의안이 그런데 그 산 넘어가면 바로 지름길이 나와요. 그게 인생사입니다. 어려운 산을 넘어가면 지름길이 나오고 순탄한 길로 가면 둘러 가야 되고 그래요. 감사합니다. 오늘 요만침 할게요. 구독 오른쪽 빨간 구독 꼭 눌러주세요.